안녕하세요, 이스톤입니다.
안녕하세요. 팩트 폭격기 팩폭입니다.
어, 솔직하게 다른 이제 선배들 후배들 만나면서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대부분 이제 스무 살, 스물하나 진짜 초반, 이십 대 정말 한창일 때 군대를 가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사 년 삼, 사 개월이 짧은 기간이 아니에요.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정말 다른 이제 밖에 외부 사-, 민간인들은 여러 가지 기술들도 배우고 하면서 정말 좀 자기의 커리어를 좀 만들고 하는데, 사실 우리 그 군생활 하면서 머릿속 바보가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네. 맞아요, 맞아요.
예, 공부해놨던 것도 다 까먹어.
네, 맞아요.
근데 우리가 그렇게 직업군인으로 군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밖에 나와서 사회에 적응할 수 있게끔 뭐 좀 직업적인 교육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교육적인 차원에서 지원을 해주고 군에서 이제 해주면은 사실 훨씬 더 좋잖아요.
네. 네. 네네. 네. 그렇죠. 훨씬 좋죠.
그러면은 나, 나 같아도 아, 특전사 전역할 때쯤 되면은 이런 교육도 해준대 라고 하면은 나 같아도 가고 싶을 것 같긴 해.
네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지금 현실은 아무것도 없어.
맞아요.
전역한다고 해서 뭐 챙겨줘?
네.
아무것도 없어요.
<laughs>
말년 대우나 좀 받으면 그나마 다행이야.
맞아요, 진짜.
말년 대우가 뭐가 있어요? 아무것도 없잖아.
네.
그냥 쫓겨나다시피 진짜 닭장에서 쫓겨나다시피 그냥 야 너 빨리 그냥 가 전역해, 약간 이 느낌이니까 그냥 너 신경 쓰지 마 막 이런 식이라서 사실 저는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
네. 네. 예.
근데 진짜 우리 후배님이 아니고 다른 분들도 사실 다 그래요.
진짜. 예.
경험이 없다 보니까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잘 몰라.
네. 네, 맞아요.
그, 그러면서 그렇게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좀 실패도 맛보고, 그 실패가 도움이 되긴 하지만 실패 없이 살 수도 있는데, 근데 그 실패를 꼭 경험해봐야 된다는 거.
네. 그렇죠. 네. 맞아요. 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? 뭐 이십 대 때 실패해보고 뭐 삼십 대 때 실패해도 된다.
네.
근데 그걸 굳이 제가 경험할 필요는 없거든요.
아, 그럼요.
간접적으로 경험하면 됩니다.
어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이나 지원을 좀 해준다라고 하면은 직업군인, 그러니까 특전사뿐만이 아니라 직업군인에 대한 그런 메리트들도 훨씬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해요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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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사실상 백 명이 입대를 하고 임관을 했어.
네.
전역하는 사람 그리고 장기하는 사람 퍼센트로 따지면은 전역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잖아요.
네. 맞아요.
뭐 장기하는 사람 십 퍼센트 되나? 십 퍼센트 정도, 그 정도 되죠?
그렇죠. 예.
예. 그러니까 십 퍼센트. 근데 나머지 그 더 많은 대다수의 구십 퍼센트는 뭐 사실은 그런, 아, 다 전역하고 지금처럼 우리랑 똑같이 저도 마찬가지로 실패도 경험해보고 하면서 리스크가 크긴 컸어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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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.
어제 그 제 동기가 전화가 왔어요. 전화 왔는데 뭐 카카오톡 보다가 뭐 제가 생각나서 전화가 왔는데 이때까지 경찰 그 준비를 하다가 안 된대요.
음.
자기는 못 하겠대요. 예.
아, 몇 년을 준비했는데?
전역하고 보니까 한 삼 년 되겠죠?
삼 년 동안.
예.
아.
그래서 도저히 이제 답답하니까 이제 나이도 차고 한데, 음, 이제 뭐 집에서도 기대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, 근데 이제 할 줄 아는 건 없고, 예.
음.
그러니까 이게 너무 답답해서 저한테 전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, 이게.
그러니까 너무 아쉬워.
네.
사실 그 군 전역하고 소방관으로 제일 많이 가잖아요.
네. 네네.
그 이유도 그런 것 같아요. 사실은 소방 특채라는 그런 제도가 있, 있으니까 그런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갈 수 있는 확률도 높고 해서 가는 거지.
네. 네네. 네.
그 기회 아닌 다른 기회도 많았으면 사실 특전사 전역한 사람들 잘할 수 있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정말 특전사에 훈련하면서의 그런 진짜 인간을 이겨내기 위한 그런 훈련들 하면서 좀 기회가 더 많이 주어졌으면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네네. 맞아요. 네. 네.
어, 그럼 혹시 전역할 때쯤에 얼마 정도 벌고 전역했어요?
네. 저요?
얼마 정도 가지고?
한 이천?
이천?
예.
이천. 솔직히 이천이면 많진 않은 거죠?
예, 많지 않죠.
그렇죠. 많진 않.
네. 예.
근데 제가 영상, 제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도 있었어요.
예. 네. 아, 아 맞아요.
<laughs> 예, 빚지고 전역하신 분들도 있어요.
빚지고 전화하는 사람 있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이천이면 그래도, 그래도 적당히 모으신 거예요.
있습니다. 예. 좀 할 거, 예, 할 거 하면서, 예, 사고 싶은 거 사면서 이제, 네.
평균치. 그치, 할 거 하면서. 음. 그럼 이제 그 노잣돈으로 어떻게 보면 지금 하시는 일에 좀 영향을, 아, 다 까먹었나요?
아니, 아니요. <laughs> 자,
아, 아, 앞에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.
예, 그렇죠. 예, 돈은 막 돌고 도는 거니까 이제.
그렇죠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그 그나마의 이제 총알이 있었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거칠 수 있었던 거긴 해요. 근데 아깝잖아.
그렇죠. 예.
진짜 그 우리가 군생활 사 년 넘게 하면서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그 돈 진짜 피 같은 돈이야.
피 같은 돈이죠. 아, 예,
엄청 힘들게 모은 돈이잖아요. 우리가 사실 뭐 직장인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진짜 군생활하면서 돈 버는 거 쉽지 않은 거 알 거예요.
예, 그렇죠.
근데 그 피 같은 돈을 내가 사회생활 경험한다고 그 돈을 날려야 된다는 거 너무 가슴 아픈 일이에요.
맞아요. 예, <laughs> 예, 맞아요.
진짜 너무 가슴 아픈 일이야. 그러니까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. 특수전 사령부 보고 있으면 꼭 좀 해라.
예.
알았지? 음, 어, 자를 거야 이거는.
<laughs> 예.
<laughs> 지금까지 이스톤이었습니다.
아, 팩트 폭격했습니다.
네. <laughs>